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팔 년도 유월 삼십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정답률이 굉장히 낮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첫 번째 줄 있죠. 요 단어를 잘못 해석했거나 혹은 요 빈칸에 들어올 게 요 밑에서 뭘 찾아야 될지 몰랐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단어, 이 appreciating 어떻게 해야 되죠? 감사하다 말고요. 뭐가 있을까요? 네, 이해하다 혹은 뒤에 물건, 사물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평가하다라는 것까지 들어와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뭡니까? 단어예요. 단어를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appreciating 뭐다? 이해하다 혹은 평가하다, 감상하다니까요. 여기서는 이해 정도로 해둡시다. 이해하는 것입니다. 뭐를요? 빈칸을 이해하는 것은요. can correct 뭐 할 수 있어요? 바로 잡아줄 수 있어요. 뭐를? 우리의 잘못된 개념들, 잘못된 인식들을 고칠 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of how we see the world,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고쳐줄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거? 빈칸이요. 자, 그렇다면요. 밑에 읽어보시면 조금 더 잘 알 수 있겠죠. 첫 번째 볼게요. People love heroes. 누구예요? 아, 영웅들을 사랑한답니다. Individuals are given credit. 자, 뭘 받아요? 좋은 걸 받겠죠. For major breakthroughs. 정말 획기적인 발견을 했을 때, 아, 보상을 받는답니다. Marie Curie, 큐리 부인이죠. 누군지 몰라도 돼요. 이 사람은요, is treated 어떻게 여겨지냐면요, as if. 자, as if에 별표 쳐놓읍시다. As if 여러분들이 중학생 때부터 배웠어요. 근데 아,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고 외우고 끝나요. 여기도 문제, 미안해요. 여기도 단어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as if 뭐죠? 네, 뭐뭐인 것처럼이에요. 괜찮아요. 자, 근데 정확한 뜻이 뭡니까? 현재랑 반대예요. 자, as if 뭐뭐인 것처럼 행동하지만 그는 혹은 그녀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란 얘기예요. 봅시다. She worked alone. 그녀가 혼자 일했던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혼자 일했어요? 아니에요. To discover radioactivity. 자, 방사성 뭐 원소 발견할 때 그런 거죠. And Newton은요. As if, 또 as if 나왔어요. 별표 하나 더 쳐야겠죠. He discovered the laws of motion. 자, 그가 법칙, 중력을 뭐 발견했어요. 근데 뭐인 것처럼 그가 by himself, 혼자서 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혼자서 했나요? 아니에요. 사람들이 영웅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걔네가 정말 엄청난 superpower가 있어서 혼자 다 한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이 필자가 말하는 건 뭐죠? As if, as if로 보여주는 거? 네, 혼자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 뒤에 봅시다. The truth, 진실로 말해주네요. Is that in the real world, 진짜 세상에, 현실 세계에서는요. Nobody, 아무도 operates alone, 혼자 작동하지 않는다. 즉 혼자 일하지 않는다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사람들의 생각 어때요? 히어로 좋아하는 이유 뭐야? 혼자 하니까. 자, 근데 혼자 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notion이 되겠죠.
괜찮나요? 자, 그러면 필자가 말하는 건 뭐예요? 사람들은 함께 한다는 겁니다. 이해하는 거예요. 뭐를? 함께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요. Correct. 고쳐줘요. 뭐를? 우리의 잘못된 인식. 잘못된 인식 뭐다? 혼자 일한다는 것. 혼자 누군가가 모든 걸 고칠 수 있다는 것을 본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는 거 함께가 되겠습니다. 함께라는 개념을요, 밑으로 가봅시다. 여기서 찾아볼까요? 일 번 The process of trial and error. 자, 시행착오가 있다는 건데 아니고요. 이 번 The changeable patterns of nature. 자연의 패턴이 바뀐다. 어, 아니죠. 오 번, 삼 번 The academic superiority. 학업적인 우월성 of scholars. 학자들의 뭐 이런 것도 아니고요. 자, 오 번, 사 번 The diversity of scientific theories. 뭐죠? 과학적 이론들의 다양성. 절대 아니죠. 함께라는 말 뭐밖에 없어요? 오 번밖에 없죠. The collective. 우리 collective 앞에 나왔던 빈칸 문제에서 집단지성 얘기할 때 나왔어요. 자, collective 뭐죠? 집합적인이 되겠습니다. 즉 집단적인, 함께란 뜻이죠. 함께하는 것에, 자, nature는 뭐예요? 자연이 아니라 속성이 되겠습니다. Of knowledge. 지식의 속성이에요. 어떤 속성? 함께하는 집합적인 속성이 된다는 거죠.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어느 날 혼자서 다 하는 게 아니라 뭐 한다? 함께 한다는 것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내면요, 정답률 삼십오 퍼센트짜리도 절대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게 끝나고 나서는 무슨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글을 읽어보시면서 내가 몰랐던 단어, 여기서 몰랐던 단어라는 건요, 내가 뜻을 알긴 아는데 잘못 안 단어도 포함돼요. 첫 번째 시작할 때 뭐 있었죠? 네, appreciating 있었고요. 여기서 뭐 있었죠? nature 같은 경우도요, 자연 말고요, 속성이라고, 본질이라고, essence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연하게 사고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유연하려면 뭐 해야 돼요? 연습해야 되고요. 연습하려면 여러분들이 단어 실력이 풍부해야겠죠. 꼭 단어 외우셔서 정리하시고요. 문장 해석 안 되는 부분 우리 마더텅 책 굉장히 잘 해석되어 있으니까요. 이 부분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에서 함께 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